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선율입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은 코박토큰 코인이고요. 영상 시작이 전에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코박토큰 코인 제가 분명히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어제 날짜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분명히 세력의 매집이 시작됐고 곧 폭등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이 영상이 진짜인지 아닌지는 이전에 제 영상 보시면은 업로드 날짜 속에 담겨져 있으니까 그 부분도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뭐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뭐 너 수익 본 거 자랑하려고 그러는 거냐 그런 의미로 담는 영상은 아니고요. 지금 홀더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거는 이 코박 토큰이 어디까지 갈 것이냐도 갈 것이냐지만 다음 코인은 무엇일까가 좀 궁금하실 겁니다. 지금 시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세력들이 붙어있는 코인이 곧 불장 코인입니다. 더 이상의 이제 아무 코인, 이름 예쁜 코인들 계속 올라가는 불장은 없습니다. 늘 강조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세력이 들어가 있는 코인이 불장 코인이라는 거죠. 이 다음 코인에 대한 것도 제가 지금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보고 있는 코인은 업비트 기준으로 지금 이제 카브라는 코인을 보고 있고요. 최소한 지금의 세력 매집 신호가 계속해서 포착이 되고 있고 지금 자리에서 최소한의 2배 이상은 상승할 수 있는 지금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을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독자분들 항상 이런 코인들 들어가실 때 어디쯤에서 사야 되고 얼마 팔아야 되는지 이 부분이 조금 이제 힘드실 텐데, 원래대로라면 저는 영상 속에 모든 자리를 공유해드렸으나 지금 뭐 이제 타 커뮤니티 채널 등에서 너무 많이 도용하셔가지고 제 구독자분들 하나여만 제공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제 이름 이쁜 코인 집어서 존버하고 승리하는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불장? 이제는 세력이 붙는 코인이 곧 불장입니다. 결국 우리가 수익 보기 위해서는 세력이 될 수는 없어도 최소한의 세력이 붙는 자리에 따라 붙고 세력이 내려오는 자리에서 같이 내려간다는 겁니다. 제가 입수한 이 세력의 자료에 의하면 이 해당 코인의 경우에는 지금 자리에서 최소 2배 이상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 자료를 분석하면 이 세력이 얼마에 사서 얼마에 나올지 소수점 한 자리까지 다 계산이 가능합니다. 난이도가 쉽게 나와 있는 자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산이 힘들다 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구독자님들 대신해서 이 분석한 자리 하나까지 이 모든 구독자분들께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지금 이렇게 세력이 붙어있는 세력의 불장에서 승리자는 지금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입니다. 저 한번 믿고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이 세력의 분석 자료를 직접 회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는 누구나 올 수 있지만 그 기회를 잡는 건 결국은 구독자님입니다. 속는 셈 치고 한번 연락 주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그 문자 보내시는 시간 그 5초에서 10초가 결국은 이제 5개월에서 10개월은 충분히 바뀌실 수 있다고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